레오야, 안녕. 곰돌이야. 레오 왜 안 자?
아직 잘 때가 안 됐어?
아직 잘 때가 안 됐어? 그래도 너 맘마 먹고 한 시간 지나서 너 자야 돼. 아니야? 레오야, 악수? 악수. 어떻게 하는지 몰라? 손 주세요. 이쪽 손 주면 돼요. 레오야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레오야, 나 여기서 코 잘게. 괜찮아? 괜찮아?
레오 good morning. 아이고, 잘 잤어? 어제는 아빠가 맘마 줬지요? 어, 아빠가 맘마 주니까 어땠어? 응? 어, 카메라 본다. 에, 우리 애기. <laughs> 레오야, 아우, 이뻐라. 어, 우리 애기 너무 이쁘네. 응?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? 레오야. 아이고, 우리 이쁜 레오 저 팔 통통한 거 보세요. 아, 손목 통통한 거 보세요. 아이고, 세상에. 다리도 그냥 튼실하네요, 우리 애기. 너무 이쁘다, 우리 애기. 저 호랑이 좀 보여주세요. 외사, 외숙모가 사준 내복 입었어요.
응?
아이고, 이뻐라. 이거 보세요. 호랑이띠라서 호랑이 내복이에요. 아이고, 귀여워. 너무 이쁘다, 우리 애기. 오늘도 엄마랑 아빠랑 행복한 일요일을 보내자. 사랑해, 레오. <laughs> 레오 사랑해.
레오야, 뭐해? 왜 안 자? 응? 맘마 먹으면 자야지.
왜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봐?
이뻐라. 우리 애기 많이 컸어요. 아이고, 통통하니 너무 이뻐요. 요 다리가 원래 한 뼘이 잡혔는데 지금 안 잡혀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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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안 잡혀. 전에는 이게 딱 붙었었는데 일 센티미터가 커졌네. 세상에. 우리 애기. 아이고, 통통하네, 우리 애기. 어, 엄청 잘 큰다. 우리 이쁜 사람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요 손목도 보세요. 요 손목이 통통해요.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